멸망 하나.
멸망하나. 얻은 거 없어.
사운드 없고.
바꿔줬다.
빼고 있다.
맞다.
격다.
나이스.
안 맞았어.
자, 둘 다 필.
목 따줄게. <clears throat> 나이스.
턴 된다. 나 롱폭, 아, 근데 내가 라플인데 롱폭이네.
배 아파.
삥 내면 좋다. 여, 이거 역대각으로.
뽑고 이 턴 대화폭 까고 삼 턴 짝반폭.
아, 삐 겁냈다.
아,
필 많다. 필 많아. 필 많아. 나가야 돼.
오른벽, 오른벽. 아, 나,
길게 가고 먼저 뛸래?
오케이.
슈라폭, 잠깐만, 슈라폭. 됐어, 됐어, 됐어.
나 인 반샷. 아, 반샷 얻었다, 나. 반샷이 아니라 반피.
아? 사우도 있어, 사우도. 쇼세에서 사우도 벌 없어.
컨됐다.
일단.
나이스.
내 삼단 띄워줄까? 무음으로?
아까 따라갈게요, 형.
오픈. 아, 소름이네. 잠깐만. 폭주집에 붙어있지 마. 뒷강 따.
거기 있다.
어.
어디 올치면 될 것 같은데?
설건.
머리 찍어줄까?
설건이.
설대 클이잖아.
설건, 설대, 설대. 앞방 따.
나이스.
설할 수 있으면 할게요.
해.
형?
아, 쓸강포. 야, 우리 필이야. 안 돼, 안 돼.
아,
온다, 온다. 붙었어, 붙었어. 쓸강 붙었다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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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필이야.
어, 형, 필.
이거 잡은 건데.
아, 좀 <clears throat> 존나 나오네, 진짜로.
용폭.
롱포.
나 겹게. 실각 봤다. 봤다, 실각 봤다.
일단.
왼쪽 위에 오른쪽이.
일각보행 떠라.
네.
쇼딘. 후방.
네.
오른쪽 폭 떨었다, 폭 떨었다. 슛 둘이었어, 둘이었어.
똘똘똘똘. 까베. <clears throat> 번디버니. 어, 존나 길어.
사월었다.
용폭.
삼 밀리미터까지.
투슛. 머리, 슛아폭.
수다폭, 수다폭.
폭 두 개 남았어. 따라오지 마. 하나, 폭 하나 남았다. 하나. 폭 끝.
끝.
오른쪽 다. 쓰리깡, 쓰리깡. 설대 가는 거 조심. 안 들어갔다, 안 들어갔다. 야, 설대 들어갔네. 나이스. 같이 우리 지금 닌자 보는 중.
머리 봐봐.
닌자.
어.
닌자 왔다. 쓸깡. 어, 다시 닌자.
까베.
어, 아쉽네 이거.
음, 스나 들고 와야겠다, 그냥. 쇼답 반샷, 쇼답 반샷, 신혁이 반샷.
나, 역.
형 맞다.
삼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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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박.
대박다.
오케이, 삼박.
격자. 격자
나이스.
와, 네. 먼저, 오픈.
쇼답도 있었다. 쇼답이야, 얘.
다시 붙일게.
나 컨사이 열고 있어.
맞아.
<clears throat>
이게,
이게,
쇼답 반샷, 반샷. 아니, 반, 아이씨.
삼 단?
오픈.
반샷.
쇼딘, 쇼딘.
이 사운드.
저기 머리선.
오픈.
나 머리 낚시.
이거 머리건 찍혔을 수도 있어요. 쇼딘 방금 죽었어서. 우리 쇼 열고 있어, 아예, 아래.
어.
<clears throat> 대놓고 보는 중. 반샷.
반샷.
이거, 머리, 머리 스나 째고 있다. 그리고 쇼딘, 쇼딘. 쇼딘 피백짜리야.
아, 저 뭐하냐. 이렇게 안 맞지? 샷이?
이제 삼 단 오는 거만 다 반샷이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
선찰 한번 해봐도 되나?
내가 그냥 내가 할게. 들이대봐. 괜찮아. 내가 할게.
나이스.
Y자 격자인 했다, 하나. 위폭 조심, 이제. 하나밖에 안 보였어. 깠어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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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머리. 머리 많아.
머리 존나 많아. 어, 아, 뚜뚜루뚜루뚜루.
열었다.
저장,
머리 이거 브리핑만 좀 해줘요. 와가지고.
내가, 제가 할게.
쇼답 있다. 올리는 거 조심.
<clears throat> 내가 좀 말 많이 할게, 그냥.
선역 육십. 선역 육십이야.
아.
폭탄.
아니, 이 새끼 근데 좀 이상하지 않냐?
잠깐만 따.
나이스.
아, 스났다. 쇼답. 쇼답이었어.
빡 다운이야.
쇼답이었어. 원점 조심. 날라오는 거.
피 육십, 쇼답. 쇼니 하겠다, 쇼니 하겠다.
완전. 오픈? 드랍 하나 뺄게요. 오픈식.
같이 클리어도 괜찮은데? 이럴 때? 너무 좋은 것 같은데?
어, 뭐, 쓰레기깡 땡겼어요, 저.
응.
가자.
네, 먼저 갈게요. 아,
쭉 가자, 그냥. 하나, 둘, 셋. 라플 자리.
나이스.
음.
정면.
두 개?
Y자 땅.
나이스.
나이스.
삼박 땅.
나이스.
대가 권총. 쪼다.
수납다운.
대가. <clears throat>
공격.
나이스.
나이스.
오, 수납.
오케이.
태호야 인포 까고 뛰어. 나 아래포까지 깔 테니까.
네. 하나, 둘, 셋. 아, 네. 어?
컨디버닝 삼 밀리미터. 삼 밀리미터 있어.
오른쪽 있다.
삼 밀리미터.
빠졌다, 빠졌다, 빠졌어.
얘 폭 있어.
빠졌다, 삼 밀리미터.
쓰리깡 이거 다 해줘. 쓰리깡이었어.
네, 설컨사.
철컨이 올라오겠다.
설대위.
설컨이. 캐릭터 낙하.
아니, 잠깐만.
어.
미소 반샷, 미소 반샷. 또 있다.
삼 밀리미터.
인, 왼쪽 아래.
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. 아래로.
컨디. 쓰리깡,
일각다.
삼 밀리미터 다운.
쓰리깡 다운.
살았게, 살았게.
어,
우리 설중.
오지 마봐, 오지 마봐.
서래 서래. 딜레 걸어줄게. 딜레 걸어줄게.
쇼딘.
쇼딘이네.
쇼딘. 아, 다행이다.
이라 대 삼라.
간다, 바로. 반대. 아, 미안.
점프 점프 다운. 좋다.
나이스. 아, 잘했다.
오른쪽 오른쪽이.
오른쪽, 가운데 이 아래, 가운데 이 아래.
쭉 본다, 잠깐.
네.
길게 하나 까줄게.
네, 실각방 해줄게요.
떴다. 중길 빠졌다. 야, 길게 하나 더 까봐.
네.
왼쪽이.
왼쪽.
중길 왼쪽 아래.
중길. 왼쪽 둘.
아래로.
왼쪽 둘 둘 둘.
나이스.
쇼딘,
쓰리깡 다운이야.
쇼딘 쇼딘.
쇼딘, 쇼딘.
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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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들어, 건. 건들어서 같이 붙어, 붙어.
쇼딘.
아니.
아, 다리가 안 좋아.
가자, 자리 잡자, 자리 잡자.
빼, 그, 아니면, 설하고 그냥 이대로 해도 돼. 어차피 유리하니까.
머리 봐줄게.
니은자 볼게요. 건들게요, 저.
어차피 안 올라갈 텐데.
설 기다릴 텐데.
음, 설해야 돼.
그냥 차라리 설을 하지.
무조건 설해야 돼, 어차피.
그냥. 설하고 이 대일 잡으면 이기잖아. 영민아.
컨디 머리.
야, 뛰어, 머리, 머리. 조심해, 조심. 이거 예샷 맞는다.
일문, 일문 빼볼래요?
안 싸운다.
백놀리?
아, 네.
일문 빼서 닌자만 가는 거.
음, 닌자, 머리, 머리 질렀다.
쓰리깡, 쓰리깡, 쓰리깡.
설대 앞, 나이스.
나이스.
어, 나이스다.
그래, 쟤는 그냥 빡 없이 질러버리네.